아치의노래 청태춘 보는 내내 가슴 울렁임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시대를 살면서 같은 표현의 문제에 같이 고민하고 같이 아파했던 그런 시대를 같이 겪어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격동의 대한민국을 살았던 분들의 감성이 정태춘 선생의 음악에 묻혀서 나오는 뭐 괜찮았지, 힘들었지만은 잘 살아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위로의 감정을 느꼈습니다. 감동적이었습니다.
평소에 정태춘 선배님을 좋아하면서 영화를 봤지만 제가 몰랐던 것도 오늘 많이 느꼈고 정말 가슴 찡한 영화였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 개봉을 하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꼭 극장에서 보셔야 되고요. 극장에서 가장 사운드가 잘 들리는 곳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영화를 보고 있는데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박수치고 싶고 울기도 하고 감상에 젖기도 하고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콘서트장에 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뮤지션이라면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방송심의 이전까지 그래도 앨범을 낼 수 있을 때까지 어떻게 힘을 써서 시대를 변화시켰는지 알게 되었어요. 정태춘 선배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태춘 박은옥 씨의 공연을 한편 보고 속내 깊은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치의노래 정태춘.
아치의노래 정태춘.
아치의노래 정태춘.
화이팅!
화이팅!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정태춘, 박은옥 선배님의 너무 열렬한 팬이기 때문에 영화 너무 재밌게 봤고요. 저희처럼 80년대를 통한 사람들은 나름의 어떤 추억과 감사함을 가지고 이 영화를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어린 세대들은 또 새롭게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간직해야 되고 잊지 말아야 되는 그런 문화적인 유산을 잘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음악으로 어떤 한 시절과 세상을 이제 온몸으로 겪으신 분들의 그 시대를 건너온 모습들이 이미지로도 영상으로도 눈에 선한데 저렇게 보이지 않았던 모습들도 어떻게 마음속으로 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들어요. 저도 모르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그 시절, 그 시대의 어떤 그 정서를 음악과 더불어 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아치의노래 정태춘 영화 죽입니다. 이 영화 음악만 들어도 되게 좋습니다.
정말 감동적으로 봤고요. 정태춘 선생님도 레전드인 것 같고 영화도 레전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꼭 보세요.
그 현재를 살면서 과거에 대한 어떤 기록들, 기억들 어떻게 쌓아왔는지 얼핏얼핏 기억나는 어떤 역사적인 순간들, 이런 순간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다시 한번 보게 되었고, 아, 용기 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역시 정태춘 박은옥 선배님의 노래에 기대서 그리고 위로받으며 힘든 세상을 건너왔습니다. 예술이 무엇인지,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역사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뜨거운 영화 잘 봤습니다.
아치의노래 정태춘.
아치의노래 정태춘.
아치의노래 정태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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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습니다. 음악도 너무 좋고요. 많이 봐주세요.